안녕하세요, 이주민 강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어떤 걸 설명을 드릴 거냐면 오늘 아주 중요한 걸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선생님들이 매직을 하고 세팅을 하고 염색을 하고 열 처리를 하면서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것을 하면서 모발과 열, 온도에 대해서 굉장히 잘 모르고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사실 저도 잘 모르고 합니다. 잘 모르고 하는데 좀 이제 알고 하시면 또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발과 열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도움이 되시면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예쁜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자꾸 저도 찍을 힘이 생긴답니다. 자, 우리가 모발이 보통 10%에서 15% 정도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요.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드라이를 하거나 아이롱을 하거나 세팅을 하거나 열기구에 의해서 이제 가열이 되면은 당연히 수분이 증발되고 건조되니까 이제 감촉도 악화가 되고 이제 열이 막 모발에 미치는 영향이 생기겠죠. 그런데 이 건열, 말렸을 때 열과 습열, 젖었을 때 열이 모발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먼저 건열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질문을 제일 많이 합니다. 세팅을 할 때, 아이롱을 할 때, 매직을 할 때 모발을 말리나요, 적시나요, 수분을 몇 프로 하나요, 이런 질문을 제일 많이 하는데, 이제 건열과 습열이 이 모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선생님들이 알아서 판단을 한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열, 말랐을 때의 열, 모발에 미치는 영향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건열은 말랐을 때는 모발에서는 70도에서부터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이 80도에서 150도 사이에서 이 케라틴 단백질이 변합니다. 그래서 이 모발의 기능이 약해지고요. 모발의 수분을 증발시켜서 건조한 모발이 됩니다. 자, 이 마른 상태에서는 70도부터 미미한 변화가 일어나고 80도에서부터 150도 사이에 케라틴 단백질이 변성되어 모발의 기능이 약해지고 건조한 모발이 됩니다. 150도 전후에서 우리 시스틴 단백질이 감소가 되고요. 180도가 되었을 때 A 케라틴이 B 케라틴으로 변합니다.
자, A 케라틴은 뭐냐면요. A 케라틴은 자연 상태의 케라틴을 얘기하는 거고요. B 케라틴은 직모로 펴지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매직 스트레이트를 할 때 이 열 처리를 180도로 이루어지는 것은 매직 스트레이트를 할 때 180도로 하는 것은 케라틴의 변형을 이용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매직을 180도로 하는 것을 몰랐다. 그러면 지금 아시면 됩니다. 자, 모발은 건열에서 180도로 되었을 때 A 케라틴에서 B 케라틴으로 변한다. 그리고 또 이 모발 표면에 250도 전후에 아이롱을 1분 정도 닿게 하면 그 부분의 모표피가 완전히 녹게 되고요. 270도에서 300도가 되면 머리가 타서 분해가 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지금까지 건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건열에 대해서 정리해 드립니다. 70도부터 변화가 있고 80도에서 150도 사이에 수분이 증발이 되며 150도 전후에서 시스틴이 감소가 되고 180도에서 A 케라틴이 B 케라틴으로 변한다. 요게 건열입니다. 자, 그럼 습열, 젖었을 때 열은 100도 전후에서 시스틴이 이미 감소가 됩니다. 자, 아까 방금 건열은 150도 전후에서 시스틴이 감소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습열, 젖었을 때의 열은 이미 100도 전후에서 시스틴이 감소가 되기 시작하고요. 130도의 열을 10분간 가하면 A 케라틴이 B 케라틴으로 변해버립니다. 자, 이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논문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 말입니다. 습열일 때, 젖어 있는 모발일 때에는 130도의 열을 10분간 가하면 A 케라틴이 B 케라틴으로 변합니다. 건조한 모발은, 건열은 열에 강하지만 젖은 모발은 열에 의해서 곁사슬의 가수분해와 케라틴 구조 등의 변화 등에 의해서 이 케라틴 구조가 커다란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치명적 손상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열을 사용할 때는 가급적 수분량을 적게 하는 게 모발의 손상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게 수많은 논문의 결과라는 것. 그래서 오늘은 제가 건열과 습열에 대해서 온도에 따라서 모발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잘 활용을 하셔서 우리가 한번 이제 실생활에서 미용실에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쫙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 저는 또 꼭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예쁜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